빨리 What's in my bag 해주세요.
더우니까 어쩔 수 없어. 마침 맘이에요?
네. 오늘 뭘 갖고 오셨는지.
이거는 파우치가 하나 있어요. 안 보일걸요?
아, 근데 좀 멀리서 놔야 될 것 같아.
맞아. 파우치 하나랑 얘부터 열면은, 아니요, 여기는
여기 스티커 있어? 이거 뭐 있어?
재료가 있어요. 테이프, 풀테이프랑 이런 스티커가 좀 있고 몇 가지.
아, 우와. 이게 그거야? 다이어리야?
이거는 뭐지? 영상 노트.
아, 헐, 신기하다. 나 이거 봐도 돼?
원래 맞아, 너 봐도 돼. 사실
어, 많이 없네요.
맞아요. 노트를 쓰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. 셋 중 하나 골라봐.
뭐야? 고르면 나 가지는 거야?
어, 너 가지는 거야.
아싸. 우와. 근데 나 반짝거리는 게 약간 탐나는데.
가져가. 상관없어, 원하는 거지.
감사합니다.
헐, 너무 귀엽다.
나한테 이걸 주고 싶어.
너무 귀엽다.
혹시 얘가 더 마음에 들어? 얜 내 거야.
아, 그거 안 건드려요.
<laughs> 얘는?
귀여워. 얘도 귀여워. 둘 상관없어.
뭐가 더 마음에 들어?
얘도 귀여워. 그리고요, 스티커 파우치인데요.
우와.
파우치가 뭐냐면요, 빅스 <laughs> 슬로건 담겨져 있어.
토이스토리. 어? 토이스토리인데? 빅스 거, 이거 빅스야?
빅스.
헐.
5주년 팬미팅 포토북.
아.
네.
아, 이거 실화야?
티니핑. 자, 사실 이거 네 선물이야.
아, 진짜?
어.
저한테 이런 걸 주시는데요? 아, 감사합니다.
티니핑.
헐, 뭐야?
만들었어.
헐. 이거 만들었다고?
어.
헐, 고마워.
너무 강아지가 같은 거야.
헐, 이거 좀 감동이야. 아, 이거는
이건 뭐예요? 이거요? 편지요. 집 가서 보세요. 집 가서 보세요.
아, 지금 보면 안 돼? 알았어, 이거 집 가서
나머지 스티커 뭔 줄 알아? 다 세븐틴이야. 아니, 다꾸용 스티커가 하나도 없는 거야.
내 거 쓰면 되는 거야. 헐. 지금 이거 안 돼?
세븐틴. 나 편지를 언제가 마지막인 줄 알아?
언젠데?
4월달에 팬미팅 아이돌한테 쓴 거 마지막이야.
헐.
아니, 일단 햄이 근데 진짜 거의 안 짠데?
그래?
어, 아예 안 짠 데는 좀 취소. 적당히. 근데 맛있다. 아, 요즘 봤던 거다.
맞아.
<laughs>
상경티.
어, 봐도 돼요?
봐도 돼요? 뭐 없어요?
어? 이거 내가 쓴 거네?
맞아요. 맨 앞장이었어. 맨 앞장이야.
<laughs> 마음. 아, 개킹받아. 응.
연필 다 쓰고 있어.
아, 진짜?
응.
아, 근데 그게 감성이지, 또. 이거 자랑.
<laughs>
아, 풀봐. 이가 졌어요.
내 망한 bullet journal 볼래?
있잖아, 봐봐.
첫 페이지였고요.
우와, 티켓. 12만 천. 쉽지 않네.
여기 있네. 이럴 때를 만났어, 우리.
성수?
성수.
어, 귀엽다.
소요다 많은 여기 빈 칸이 있고요.
아,
봐, 구도도 바꾸고 또 바꾸고
우와. 멋있는데?
하다가 때려쳤고 <laughs> 꾸미기 시작하고
아, 근데 막 이렇게 꾸미는 게 재밌는 것 같아. 우와.
꾸미고 안 쓴 것도 있고요. 뮤지컬 보러 갔었는데
아, 와, 티켓 다 붙여서. 응. 예쁘다. 우와.
이게 좀 이뻤어.
어. 아, 이게 크니까 이런 게 좋네. 큰 거 다 붙일 수 있어.
맞아.
아, 너무 크면 못 붙여. 그래서 조그만 것밖에 못 사.
진짜 윤정아 왜 군대 가지?
<laughs> 불어갔다, 진짜.
진짜 부럽다. 내가 다른 애들은 군대를 잘 보내줬거든? 열심히 기다리고 있고?
아, 윤영아는 진짜.
못 기다린 적이 없는데 얘네들은 진짜 뭔가 많이 거짓말 같아. 내가 군대 기다린 애들만 몇 명이야.
진짜?
빅스 다 갔다 왔지? 지금 한 명 가 있어 심지어. 아직도 안 끝났어 빅스는.
아, 진짜?
어.
왜 이렇게 빡세?
그리고 지금 몬스타엑스 가 있지?
아니, 그러나. 지금 이제 다 갔네. 근데 너무 내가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? 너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?
너의 유튜브야. 너의 계정이야.
당연히.
특별한 자막만 쓰면 되는데 집 가서 적을게요.
아니, 이제 오늘 나랑 찍은 거 편집해.
지금 하라고요?
오늘 집에 가서. 그래서 내일까지 완성해서 내일 유튜브.
아니야.
할 수 있어.
근데 몇 시간 걸렸다고?
오늘이 9월 며칠이야? 9월 10일이니까 9월 11일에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기.
10일.
할 수 있어. 아, 컷 편집 여기까지 딱 하고 아자 아자 화이팅. 11일에 영상이 올라가기.
그게 다음 주에 올라가면
야, 다음 주면 근데 빠른 거 아니야? 다음 주에 올려줘 그러면.
진짜 빠르지?
응. 아싸 아싸. <laughs> 추석 때 편집하면 되겠다.
큰일 났다. 아니, 여기 너무 감성적인데? 동네가?
왜? 이런 게 있어야 놀지.
우리 동네 아무것도 없다고. 우리 동네 감성 어디 갔냐고.
아, 근데 뭔가 여기가 숙대가 먹을 게 많은 것 같긴 해. 뭔가 다른 학교 가면 그냥 진짜 프랜차이즈만 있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긴 해.
음, 어.
We want beer.
안녕.
바로 들어갈까요?
들어갈까?
아니면 배고파?
어떡할래? 한 바퀴만 더 돌고 들어가죠, 그러면.
좋아.
한 블럭 딱 이렇게 걸어서 돌아서 오는 거야.
좋아요, 좋아. 어, 이제 좀 더워.
어.
이제 바로 들어가요.